제가 겨울 캠프를 운영하기 전에 양코 캠프라는 방이 있었거든요. 구독자 100명 찍었을 때 유튜브에 어떤 한 분이 옵채빵 안 만드냐고 물어봤어요. 그때 호기심에 옵채빵을 만들었던 게 BS 냥코대전쟁 채팅방이었고, 이제 그게 이름을 바꿔서 냥코캠프가 됐다가 냥코캠프 망하고 겨울캠프를 새로 또 만들었습니다. 미의 여신 아프로디테입니다. 그림 그리는데 시간을 많이 쏟으면은 잘 그릴 수 있어요. 사람이니까 안 녹겠죠? 그거는 당연히 정해져 있죠. 가장 예쁜 여자 캐릭터 이거. 이거 만들 때 당시에도 상당히 쪽팔렸던 걸로 기억하는데 목소리 들으면 딱 남자 같지 않나요? 저 같은 경우에는 냥코대전쟁 유튜버 중에서는 냥코대전쟁 TV님을 좋아하고 있습니다. 좀 더 친하기도 하고 제 방을 많이 도와주는 도우미 같은 존재. 백수예요. 대학교를 다니고 있기 때문에 방학이라 백수죠? 한 적어도 20, 30만원 정도? 이건 당당하게 말할 수 있죠. 사람들이 댓글을 보고 영상이 재밌다고 할 때, 아니면 그냥 댓글 달리는 것만 봐도 뿌듯해요. 그럴 때가 제일 재미있고 보람차고 그렇죠. 제 영상을 사람들이 재미있게 봐줄 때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재미있고. 댓글이 웃길 때? 가끔 웃긴 댓글 보면 재밌죠? 먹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. 예, 그것도 마찬가지로 먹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. 네, 맞아요. 무과금이에요. 아, 너무 끔찍한데? 네, 맞아요. 저 엄청 조용해요. 올해 3,000명 정도로 생각하고 있습니다. 허탈함? 아니, 한 달 만에 구독자가 1,000명인가 늘었거든요. 진짜 뭐랄까 허무함을 느끼기도 하고 복잡한 감정이 들었습니다. 저보다 잘하는 분이 그런 질문을 하시면은 좀 너무한데? 오히려 제가 가르침을 받아야 할 것 같습니다. 핵이나 배열 쓰는 유튜버, 아니면은 버그판 쓰는 유튜버? 당연히 싫어하죠. 이런 유튜버는. 네? 흑슬리어키죠? 저는 고구마요. 첫 번째로 뱅골림 채널. 뱅골림 채널을 뽑을 수 있고, 두 번째로는 냥코대전쟁 TV. 그리고 요즘은 제가 얼굴춤 유튜버를 좀 많이 챙겨보는 편이고, 얼굴춤 유튜버 말고도 보는 유튜버가 좀 있어요. 얼굴춤 유튜버 중에서는 뭐 리치페님도 보고 비웨님도 보고, 유머스낵, 고누리 뭐 이런 채널 보고 있습니다. 디테요. 네, 맞아요. 여기서 얼불춤을 예전에 킨 적이 있었는데 렉이 심해서 컨문을 바꾸지 않는 한 얼불춤 생방은 안 킬 것 같아요. 아, 이거는 부계 활동을 하긴 할 거예요. 근데 계정 기부할 때만큼 활동을 못 할 것 같아요. 한두 달에 한 번씩 이렇게 올릴 거예요. 네, 당연히 나나오. 어떻게 그게 게임이지? 아, 빨리 싱크나 고치라고. 램 꽉 차는 거 그거 고쳐야 되는데 렉도 심해가지고 보통? 보통이라 생각합니다. 잘생긴 것 같진 않아요. 둘 다 해본 적이 없어요. 아직 올린 적은 없는데 무한의 계단이 제일 재밌어요. 네, 있어요. 이거 냥코 이상형 월드컵 해볼 생각이 있어요. 편집 프로그램은 모바일로 편집할 땐 키네마스터 쓰고 있고 컴퓨터로 편집할 때는 뱀믹스를 쓰고 있습니다. 못하시는 척하는 게 아니라 못하는 거예요. 네, 맞아요. 안 봐도 비디오죠? 누가 될지는. 오, 이건 저도 모르겠는데. 제 예상에는 아마도 스파님? 스파님일 것 같은데. 저는 냥코대전쟁 TV 채널을 몽받고 싶습니다. 진짜 꾸준하게 올리시더라고요. 목소리도 계속 넣고. 저보다 냥코대전쟁을 열심히 하시는 분이라 존경하고 있습니다. 이건 지룡 아닌가? 지룡은 본능하면은 고대의 저주라도, 아니 고대종 밀식이라도 생기지 매슈는 뭐 공격 모형 그거 어디다 쓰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. 저는 양돌이 한 표 드리겠습니다. 편의점이요? 있나? 잘 모르겠어요. 그닥 변한 게 없어서. 마신 적 없습니다. 배달의 스테이지요? 잠깐만요.